오른쪽 먼저 봐주시고, 네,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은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봐주시고, 하나, 둘, 셋, <laughs> 찰칵. 다음은 왼쪽입니다. 왼쪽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 마지막 2층입니다. 2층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 두 분의 결혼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데프콘 어때였습니다. 네, 우리 또 신윤승 씨, 조수연.
가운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여러분 왼쪽입니다. 왼쪽. 마지막으로 2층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히어로입니다 말이었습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laughs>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카메라 들어서 한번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네, 가운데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왼쪽 봐주시고, 왼쪽. 하나, 둘, 셋. 마지막 2층 한번 봐주실게요. 2층. 2층 한번 봐주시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2층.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희극인즈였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부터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하나, 둘, 셋. 왼쪽 봐주시고요. 왼쪽. 왼쪽 봐주시고. 하나, 둘, 셋. 마지막 2층 한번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2층 한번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2층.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피해자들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석 씨, 그리고 홍예슬 씨, 자, 그리고 임종혁 씨 함께 해주셨습니다. 장윤석 씨까지. 자, 가운데 보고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자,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자, 왼쪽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자, 멀리 2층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우리 습관적 부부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성호 씨!
야,
자, 방송에 잘 나갈 수 있을지.
그래도 올려주신 거에 비하면 이 정도면 다행이에요. 지금 보는데.
자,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찰칵. 자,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하나, 둘, 셋, 찰칵. 자, 2층 보실게요. 정면 보시고 하나, 둘, 셋, 찰칵. 챗플릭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얘들 함께 하셨죠? 가운데 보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가운데, 가운데. 자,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 하나, 둘, 셋. 찰칵. 자, 왼쪽 보시고 하나, 둘, 셋. 찰칵. 자, 2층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찰칵. 심곡파출소였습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죠!